안녕하세요. 우당탕탕 은하안전단에서 MD-1 역할을 맡은 성우 이지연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MD-1은 은하안전단에서 설정상 가장 오래된 캐릭터예요. 그래서 말투가 조금 딱딱한데요. 말투가 딱딱하지만 마음이 따뜻한 안전단의 어떤 어머니 같은 그런 존재입니다. 네, 말씀드렸다시피 MD-1이 되게 딱딱한 말투를 쓰거든요. 근데 또 표정은 그렇지가 않아요. 막 이렇게 웃는 얼굴, 화난 얼굴 다 있어서 그 말투 안에서 그런 감정들을 어떻게 표현할지 그런 점을 되게 고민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철수가 MD-1한테 뭘 부탁을 했는데 MD-1이 나 드라마 봐야 돼서 안 된다고 그런 장면이 있어요. 그 얘기를 하면서 MD-1이 오늘 로봇의 출생의 비밀이 밝혀진다고 그런 얘기를 하거든요. 안 그래도 MD-1은 평소에 뭔가 잡지 같은 걸 맨날 보고 있어요. 그런 걸로 봤을 때 MD-1은 가식과 어떤 출생의 비밀이 밝혀지는 막장 드라마를 좋아하는 우리 주변에 흔히 있는 <laughs> 그런 로봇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했어요. MD-1의 대사는 사실 수도 없이 외친 게이트 오픈과
게이트 오픈, 안전단 출동.
이게 가장 기억에 남는 대사고요. 장면은 사실 저도 몰랐는데 MD-1은 출동할 때 팔이 분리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 얘기를 듣고 찾아보니까 정말 MD-1만 팔이 분리됐다 다시 합치되는 거예요. 아, 옛날 로봇이라고 했는데 생각보다 되게 멋지네? 다른 로봇이랑 다르게 유니크하네? 요런 장면이 기억이 납니다. MD-1 외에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는 콩티백작이에요. 물론 콩티백작이 쿠왕의 자리를 호시탐탐 노리고 굉장히 규칙도 어기고 나쁜 짓도 하고 그래서는 안 되지만 쿠왕도 사실 굉장히 믿음직한 왕은 아니기 때문에 콩티백작의 마음이 조금은 이해가 되면서 약간 항상 실패한 게 짠하기도 하고 그래서 애정이 가더라고요. 귀엽고 멋진 캐릭터들의 다양한 일상을 보기만 해도 안전에 대해서 배울 수 있는 우당탕탕 은하안전단 어린이 안전교육 애니메이션입니다. 즐거움과 유익함 두 가지 모두 다 놓치지 마시고요. 많이 사랑해주세요.
너희들이 오기를 기다리고 있어. 본방사수.